여보세요?
여보세요?
Yo! Hello there!
<laughs> 케빈 형?
Woohoo! Yeah!
이야, 정말 처음 아닙니까, 처음?
아우. 아, 처음이죠. 이 전화 연결. This is actually first time calling uh, 형식. Uh, please introduce yourself.
예.
형식 씨, 어, 그래도 어, 여기 저희 팬분들에게 어, 인사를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케빈 형이 디제이 핫비트, 네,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형식입니다. 와!
Wow! Hello guys. Uh, uh, Hot Beat listeners, this is 형식. 아, 형식 씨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네.
What, what were you doing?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저요, 뭐, 이제 항상 스케줄하고, 네, 이제 그러고 있었죠.
네네네.
이제는, 이제 일월 일일이 밝았잖아요.
아, 그렇죠. Happy New Year입니다.
네, 그렇죠. 예, 이천십오 년이에요.
아, Happy New Year, 형식. 아, 뭐라고요?
예, 이천십오 년이죠.
아, 그렇죠. It's twenty fifteen, yes.
예, 그, 예, 네.
형, 어, 형식 씨 지금 사실 어, 드라마 촬영 중이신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가족끼리 왜 이래라는 드라마로 지금 좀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어, 네네네. 네네네네.
네, 아, 또, 또 이렇게 새해가 밝았는데도 또 이렇게, 어, 케빈 형이 열심히 이렇게 핫비트에서 디제이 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더욱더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네네. 아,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형식이가 있어서 제가 또 형식이가 또 이렇게 하- 또 이렇게 옆에 붙들어주고 있어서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Um, well, I, uh, 형식 said, <laughs> 형식's uh, doing a drama right now. It's called 가족끼리 왜 이래.
네.
Um, and I hope you guys love his drama because uh, he's uh, doing uh, 드라마가 언제까지? 이월 달까지죠?
그렇죠, 이월까지죠.
이제 이월 달까지 어, 형식이가 하는데 um, drama is uh, on till uh, February, so hope you guys uh, uh, give a lot of support and love for 형식.
음.
Um, 형식 씨는 이천십오 년도가 어떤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까? 이천십사 년도는 사실 어, 정말 바빴잖아요.
어, 그쵸. 이천십사 년도, 네, 이천십사 년도 굉장히 좀, 어, 복받은 해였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가족끼리 왜 이래라는 드라마로 지금 많이 흥하고 있고, 네네.
네네네.
그래서 또 그런 훌륭한 드라마에 또 제가, 어, 출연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음, 그럼요. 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또, 어, 더 좋은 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네네. 음. Uh, 형식's looking forward to uh, looking forward for twenty fifteen. Um, and thank you guys uh, gave us who gave us a lot of support and love.
음.
And thanks to all, all the fans out there um, um, for uh, all the loves um, for the uh, 형식. 아, 형식 씨는 그러면 이천십오 년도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 어떤 어떤 거 개인적으로 이제 아, 이런 거는 좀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행을 어디 가보고 싶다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네.
아이, 왜 그러세요? 우리 저 촬영 끝나면은 같이 힐링하러 가기로 하셨잖아요.
<laughs> 아, 그쵸. Uh, we promised that uh, after 형식 finishes drama, we I promised that uh, I'll take him to Australia.
예,
Yeah.
예,
So, uh, 뭐, 뭐, 그거는 당연한 거고, 그 집으로 제가 데려가는 거는 당연한데, 형식 씨 개인적으로 이제 뭐, 이런 거는 해보고 싶다, 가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음, 어, 일- 일단은 집에 좀 다녀와야 될 것 같고요.
Personal wish.
저희 부모님 뵈야 될 것 같고, 네네네.
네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뭐, 그리고는 뭐 또 여행이나, 예, 또 이제 뭐 다음 이제 뭐 작품이나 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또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음, 작품, 네. 음, 그쵸.
네.
Um, 예, 예.
그렇죠.
형식 씨, uh, so 형식 uh, wants to do, uh, wants to travel around the world if he has, uh, if he has time for, you know, all that.
음?
And uh, also, uh, he wants to, uh, uh, draw, do another uh, drama or movie for twenty fifteen. So, uh, well, 많은 사람들이 다 기대하고 계시는 또 어, 형식 씨니까요. 어, 좋은 작품 또 어, 좋은 또 어, 일들만 이천십오 년도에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
I hope you uh, have a wonderful year of twenty fifteen.
아니, 근데 정말, 음, 아, 근데 정말 이렇게 또 목소리를 들으니까, 이렇게 전화 연결로, 네, 또 이제 케빈 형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아이, 또 너무, 참 이게 신선하네요.
네. 네네네네. 네. 아유.
참 이렇게 또 뭔가 인터뷰를 하는 것 같고, 예, 아, 정말, 평소에 항상 전화 통화하면서 뭐, 어, 형 뭐예요?
아, 그쵸. 예, 아, 아, 저도 사실, 네네.
밥 먹자, 막, 뭐, 그냥 이런 대화만 했었던 것 같은데, 야, 이제는 이렇게, 야, 이렇게 굉장히, 예,
그쵸, 그쵸. 네네네. 그쵸. 디제이가, 디제이를 제가 이제, 어, 연수로 따지면은 삼 년 차 이제 돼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연수로 따지면은, 아, 음, 네, 삼 년 정도 이제 돼가고 있습니다.
예. 아, 왠지 내가 미국 갔을 때 그, 뭐야, 택시에서 나오는 그 라디오 소리처럼, 아우, 예, 무슨, 야, 진짜 미국 라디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 약간 그 느낌이 있죠. Yeah, 형식 said this uh, radio sounds like the, uh, you know, those one of the, uh, you know, s- uh, American broad radio broad station, radio station.
예. 음, 예.
Yeah. Uh, this is W F M C on your F M dial, bringing the best in country music. 네, 이런 거, 이런 거 했죠.
아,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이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그런 느낌?
네, 네. 그런 느낌.
아, 네, 좋아요. 네, 저도 형식 씨랑 이렇게 또 통화를 하니까, 어, 확실히 제가, 어, 어, 이런 어떤, 어, 주위에 많은 팬분들에도, 게도 그렇지만 멤버들에게 어떤 이런 또 이렇게 사랑을 또 받고 있지 않나.
네. 음, 네.
또 이렇게 또 전화도 해주고 일월 일일에 아, 정말, 네, 많은 것을 또, 아, 그럼요.
아, 아니. 아, 그러면 꼭 해야죠. 일월 일일이라서 더 뜻깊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월 일일에 또 형식이랑 또 이렇게 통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영- 정말 영광스럽고 너무 감사하네요.
네. 그럼요. 네.
형식아, 네.
아, 혹시나 또 청취자분들이 오해하실까봐 그러는데 저희가 원래 통화할 때는 그죠? 엄청 편하게 대화를 하지만, 예, 이제 또 이제 방송이고 하니까 다 존댓말로, 예, 예, 하는, 하는 거니까요.
그쵸. 편하게 하죠, 우리는. 네. 그쵸. 그쵸, 그쵸. 아이.
네, 다 이해 부탁드리고.
네. 원래는 형식아, 잘 지내? 뭐 이렇게 하는데, 네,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여러분들께서 방송이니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형. 예. 음.
Please understand because, you know, we have to uh, say in the, uh, you know, respect way, should say? Yeah, respect way, yeah. In Korean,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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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영어로 따지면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영어로 따지면 그게 없죠.
그쵸?
뭐 굳이 쓰면 뭐 please 뭐 이런 거 이런 거죠, 뭐.
예. 근데 또 이제 우리 팬분들이 또 보고 있으니까, 듣고 계시니까, 예.
네. 아, 그쵸. 네네네. 그리고 형식 씨는 그러면은 어 일단 드라마 촬영 하시는 거 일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뭐 여행은 호주 여행은 일단 무조건 어 예약을 가는 걸로 약속했고 어, 또 이제 좋은 이천십오 년도에 좋은 작품 만나서 형식 씨가 또 한 해를 또 조- 재밌게 행복하게 보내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약속을 했고요. 네. 네. 네네.
혹시나 어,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뭐 것, 뭐 이제 저희 팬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please shout out to our fans and our Hot Beat listeners.
음. 네네네. 네.
Um, anything that we want to say? 뭐 말씀하시고 싶으면 네, 말씀하시 해주세요.
음.
형식 씨 한국 아 말씀을 해주시고 어 K-pop 아무 곡이나 신청곡 저희가 또 틀어드리니까 아, 말씀해 주시고 신청곡까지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음. 아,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음, 일단 이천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네, 일단 네,
네, 이천십사 년에 못 이뤘던 것들, 그리고 또 이천십사 년에는 사건, 사고도 많았으니까, 이천십오 년에는 항상 행복한 일만, 아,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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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케빈 형도, 어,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한 모습, 네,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오케이.
또 우리 또 제국의 아이들 제아, 또, 예, 멋진 앨범 들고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도 다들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네, 모두 행복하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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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verybody, yeah.
감사합니다.
Uh, 형식 said, everybody be happy. I'll just shorten it. Everybody be happy for twenty fifteen. And uh, we will come back. We'll be back uh, with a new music in twenty fifteen as ZEA, whole ZEA members. And I love you guys. And please give a lot of support and love. Um, 형식 씨, 어, 추천곡 한 곡도 받겠습니다. What's your recommend, uh, recommendation song? Recommendation, yeah, recommended song.
신청곡이요? 뭐, 한국 노래도 괜찮아요?
아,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다 좋아. 한국말, 하, 아, 한국말이래. 한국 곡?
네.
네, 한국 곡.
그러면은, 이천십오 년에 행복하라는 뜻으로, 네, 박효신 선배님의 해피투게더.
네. 네네네. 아, alright.
예. 네, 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Um, that's, 예?
Uh, 형식's request song is uh, Happy Together by 박효신.
예.
아, 네, 그러면서 이제 들으면서 이제 형식 씨랑 이제 또 어, bye bye, say goodnight 하고 저는 이제 또 숙소에 가서 형식이를 또 이뻐해 주러 어, 라디오 끝나고 달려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Alright, I'll uh, see you at the uh, dorm. 형식 씨 촬영 잘하시고 어, 네, 어, 사랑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ove you, 형식.
사랑합니다.
네, 고마워요. 전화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 네.
Thanks for, thanks for the call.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